여러분, 이름이 좋으면 정말 잘 살까요? 그럼 이름을 바꾸면 정말 나의 삶이 달라질까요? 네, 이런 질문 하시는 분들 참 많으십니다. 물론 저에게도 여기에 관한 문의가 매일 오는 것 사실입니다. 자, 평소 여러분들이 이름에 관해 궁금해 하셨던 모든 부분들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저는 대학에서 이 성명학을 가르치는 사람이며 여기에 관해서 공부를 하는 사람이고 또 연구를 하는 사람입니다. 네, 수많은 아이들의 이름을 지어주었고 또 많은 분들의 개명도 해주었죠. 물론 현재 인터넷 작명업체나 작명 어플들 우후죽순처럼 많은 것 사실입니다. 네, 이렇다 보니 여기에서 이름을 짓고 돌아서서 다른 곳에 가보면 그 이름 잘못되었다고 말하며 개명을 해야 한다고 말하는 것이 현실이고요. 멀쩡한 이름을 가지고 불용한자가 사용되었다느니 한자 획수가 좋지 않다느니 하면서 또 개명을 해야 한다고 말하는 것 사실입니다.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러한 이유로는 절대 개명을 하실 필요도 없으며 개명을 하셔도 안 된다는 거예요. 네, 우선 개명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자, 여러분, 보통 개명을 하시는 분들은 어떠한 이유에서 개명을 할까요? 네, 이렇게 개명을 하시는 분들은 크게 두 가지 종류로 이유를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가 먼저 마음에 이름이 너무 들지 않기 때문이죠. 네, 누군가 나의 이름을 부르는데 내 이름을 부르는 것인데도 불구하고 그 이름이 너무 듣기 싫고 왠지 놀리는 것 같은 느낌이 든다든지 너무 흔한 이름이라든지 해서 나만의 이름을 갖고 싶어서 개명을 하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다는 것이죠. 또한 두 번째로는 어디에서 이름이 좋지 않다라는 소리를 들어서입니다. 네, 정말 별의별 소리들 다 하죠. 하물며 어제 저에게 전화를 하셨던 한 분은 개명을 하지 않으면 자신의 명이 짧아진다라는 그런 소리도 들었다고 합니다. 또한 무슨 말도 안 되는 병에 걸린다고 이야기하는 분들도 있다고 하죠. 네, 천태만상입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이런 소리 들으셨다면 그냥 나오십시오. 네, 절대 그분은 이 성명학에 관해서 올바르게 공부하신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물론 전자의 경우와 같이 좋은 이름, 마음에 드는 이름으로 바꿔서 새로운 멋진 삶을 만들어가는 것, 저는 무조건 찬성입니다. 하지만 후자의 경우라면 반드시 몇 군데 알아보시도록 하십시오. 네, 최소한 서너 군데 연락을 해보시고요. 정말 그 이름이 나쁜 이름인지, 또 왜 그 이름을 나쁜 이름이라고 말하는지를 모두 한번 적어 보십시오. 네, 이렇게 이 몇 곳의 상담 내용들이 전부 일치한다면 정말 여러분들의 이름은 나쁜 이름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제 알려드리는 이러한 내용이라면 개명을 하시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먼저 상극의 이름이라서 안 된다, 상생의 이름으로 만들어야 한다라고 말하는 경우입니다. 네, 이분은 상극이 뭔지 상생이 뭔지도 모르는 아주 초보적인 우리 오행학의 원리도 모르는 그러한 분입니다. 여러분, 이건 전형적인 용어로 장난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오행학에는 절대 상극이니 상생이니 해서 좋은 것 나쁜 것을 정해둔 것은 없다는 사실 반드시 아셔야 합니다. 또한 다음으로 불용한자로 인해서 개명을 해야 한다라고 말하는 경우입니다. 네, 이는 전혀 의미가 없는 것이니 이 두 가지 연유로 인해 개명을 생각하셨다면 자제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고요? 이러한 오행학의 근본 원리도 모르는 분들이 또 그 어원도 모르는 분들이 여러분에게 좋은 이름을 만들어줄 가능성은 거의 없다는 것이죠. 이제 신생아 작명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건 꼭 아셔야 합니다. 저에게도 이러한 전화가 참 많이 오는데요. 저희 같은 작명가들은 좋은 이름을 만들어서 권해주는 사람이지 반드시 그 이름을 쓰라고 강압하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네, 부모님의 마음에 들지 않는 이름이라면 반드시 다시 지어달라고 말씀을 하셔야 한다는 거예요. 네, 그러려고 여러분들은 그 비싼 작명료를 지불하시는 거예요. 원래 아이에게 좋은 이름을 만들게 되면 두 부모님의 마음에도 쏙 들게 된다는 사실 여러분들 잘 모르셨죠? 여러분, 왜 그럴까요? 여러분 이름 지으러 가시면 두 부모님의 생년월일시와 이름 같이 묻죠? 과연 이거 그냥 형식적으로 묻는 것일까요? 네, 이것은 아이 이름을 지으면서 두 부모님의 기운을 같이 살펴서 아이와 부모님이 화합하고 균형이 맞도록 만들어주기 위해서 그러한 것입니다. 네, 당연 여러분의 기운의 균형이 맞도록 그렇게 이름을 짓는다는 거예요. 이러니 당연 여러분에게 마음에 드는 이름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러니 두 부모님의 마음에 들지 않는 이름이라면 아이에게도 좋은 이름이라고 할 수 없는 것이죠. 네, 그래서 마음에 들지 않으시면 꼭 또 지어달라고 말씀을 하셔야 한다는 거예요. 맞습니다. 원래 부모님들은 이 성명학에 관해서 하나도 모르시는 것이 사실입니다. 네, 하여 이 이름을 짓는 성명학적인 원리에 관해서는 작명가에게 맡겨 두시고요. 여러분은 이 지어주신 이름 중에서 마음에 드시는 것을 고르시면 되는 거예요. 혹시 그분이 재작명을 안 해주시면 어떡하냐고요? 그럼 여러분 이름을 신청하실 때 그 부분에 관해서 명확하게 이야기를 하십시오. 만약 재작명을 안 해주시는 작명가라면 다른 작명가에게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에는 이 작명가들이 여러분이 상상하는 그 이상으로 많습니다. 자, 이제 작명 비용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은 일반적으로 얼마 정도의 작명비가 적당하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네, 물론 싸면 쌀수록 여러분은 좋겠죠. 하지만 작명가의 입장이라면 어떨까요? 보통 이름을 짓는 데는 만 하루나 이틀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여 일반적으로 작명 비용은 30만원에서 50만원 정도 책정되어 있는 것, 이것이 일반적이죠. 네, 이거보다 싸다면요, 그분은 틀림없이 모든 것들을 다 고려해서 이름을 짓는 분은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것이 맞으실 것이고요. 또한 이거보다 비싸다면 턱없는 바가지라고 생각하시는 것이 맞으실 것입니다.
네, 여러분이 옷을 한 벌 사시더라도요, 10,000원짜리가 있는 반면에 100만원짜리도 있죠. 하여 앞서의 금액 정도로 생각하시면 재작명 부분을 고려하여서 적당한 금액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음으로 아기 이름을 짓는데 다른 것을 요구하는 사람은 무조건 엉터리라고 생각하시면 맞습니다. 저의 메일에 보면요, 이런 내용들이 참 많이 나오는데요. 무슨 아기 사주가 어때서 이름을 지어도 명이 짧다느니, 그래서 아기 이름을 지으면서 온 가족의 이름을 바꿔야 한다느니, 이렇게 말하는 것 전부 거짓말입니다. 네, 작명을 하는 것은 아기의 기운과 두 부모님의 후천적인 기운을 좋게 하자는데 그 목적이 있는 것이며, 절대 태어나는 순간에 어떤 명이나 삶이 정해진 그러한 것은 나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러니 당연히 여러분이 작명에 관해서 사주학에 관해서 모른다고 여러분을 현혹하는 그런 엉터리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저의 전공 분야인 이 성명학에 관한 이야기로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이 작명으로 인해, 개명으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기에 그러하였는데요. 오늘 알려드린 내용 외에 더 궁금하신 부분 있으면 저의 메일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항상 여러분 가정이 행복과 번영, 사랑만 가득하시기를 기원드리며 또 그러한 길로 인도해 드리도록 늘 노력하겠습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